입니다. 밑으로 갔다가 위로 오는 단판 경기, 단체전 경기만큼. 선생님 빨리 가는 거 아니에요. 애들 걸리지 않게 천천히 가시면 돼요. 준비, 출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양발 나옵니다. 천천히 양발 나옵니다. 자, 올 때는 위로 옵니다. 올 때는 위로 옵니다. 올 때 위로, 올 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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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 때는 위로! 위로! 앉아, 얘들아, 앉아, 얘들아! 그만! 청팀의 승리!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아, 처음 연습 게임이지. 아니, 점수 500점짜리를 그럼 날로 먹으려고 그래. 자, 이분이 진짜. 이분이 진짜. 밑으로 갔다 위로 오는 거야. 아, 그래도 우리 청팀이 좀 아쉬워하기 때문에 300점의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게임이지만 너무 잘했기 때문에 300점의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갔다가 위로 오는 거니까 점수 500점짜리라 여기서 잘하면 그냥 이길 수 있는 어마어마한 점수. 준비. Let's go! 천천히 가세요, 선생님. 천천히 가세요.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자, 올 때는 위로, 올 때는 위로. 그만.